저는 문화융합 콘텐츠학과에 처음으로 들어온 김하은입니다. 학비가 별로 안 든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일을 병행하면서 공부도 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너무 적합해서 그 두 가지를 보고 제가 이곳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학우님들이나 교수님들 얼굴을 많이 못 보니까 그게 좀 아쉽긴 했는데, 또 다르게 생각해 보면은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되는 게 좀 편하기도 했고, 이제 수업을 듣는데 모르는 게 있으면은 다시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점? 생각보다 사이버 캠퍼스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뭐 의사소통을 하려고 하면 그냥 뭐 글을 남기면은 봐주시거나 금방금방 또 피드백이 와서 저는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이제 앞으로 문화예술 쪽으로 국가에서 많이 지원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그쪽으로 일을 바꾸고 싶어서 문화융합 콘텐츠에 들어오게 되었거든요. 국가에서 아끼지 않는 지원인 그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원래 입학하기 전에는 조금 아슬아슬했어요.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배우다 보면 재미있고 생각보다 그 학습이 제가 생각했던 그런 딱딱한 학습이 아니고 실무 위주의 학습들이다 보니까 너무 재미있고 하고 이제 제가 그래서 매일 플랜을 세우거든요. 뭐 오늘은 이 수업을 마무리 짓고 내일은 이 수업을 마무리 짓고, 근데 이제 한 학기가 끝나니까 그게 습관이 조금씩 되더라고요. 공부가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구나 라는.